자, 녹화 시작했다. 안녕한다. 나다. 오늘 가져온 게임 뭐냐? 이거다. 이게 뭐냐고? Dinner Time이다. 왜 지금 이따구로 말하냐고? 알바냐. 자, Dinner Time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부터 뭐야, 이 전기톱 소리 이거. 쟤 뭐하는데? 자, 바로 플레이. 로딩이다. 로딩이 오래 걸린다. 로딩이 끝났다. 2월 13일이다. 2013년이다. 14년 전이다. 맞나? 아, 모르겠다. 대충 생각해라. 내 부모님 holiday다. 아, 뭔가 해석이 이상하다. 할아버지 머무르다. 같이 선물 받았다. 내 부모다. 캠 레코더 나한테 줬다. 이건 그 이야기다. 저거는 스튜디오 홍보한다. Day 1. Unpacking? 문을 두드리재. 여기 계세요? 뭐 여기 살 수도 있잖아. 소포 뭐야 이거? E? C? 컨트롤? Shift? 달리기 있나? 뭐야 이거 달리기야? ESC 안 막히고. 집이 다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어떻게 구분하는 거냐? 뭐야? 여긴가? 왜 창문에다 나무 판때기 둘러놨냐? 다 보이는데? 안녕? 계신가요? 그는 늙어 보인다는 것 같은데? 계신가요? 문 좀 열어보세요. 어? 들어가도 되나? 잠깐 실례한다. 네가 문 열었으니까 나 들어간다. 씨, 개새. <clears throat> Grandpa, hey. What are you doing here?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놀라 자빠져 뒤질 뻔했잖아요, 지금. Grandpa, it's me, your grandson. 당신의 손자예요. Yeah, I know. 그래, 안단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닌데? 몰라. 오, 엄마, 아빠 말했다. 머물러. 주말에. 그랬군요. 근데 저 혼자 있고 싶은데 나가주세요.
나가주시라니까요. 밖에 있는 박스 들고 오라는데? 할아버지 이거 집에 올 때 이거 없었어요? 할아버지가 좀 들고 오시지. 떡하니 여기 놓여져 있는데 이거 갖다 버립니다. 에? 누구 건지 몰라도 이거 갖다 버려요. 좋은 말 할 때 이거 가져가세요. 협박이 안 통하네? 야, 할아버지 이거 나무 판자 이거 왜 막아놨어요? 무슨 일이지? 나 죽일려 하나? 할아버지! 아, 이 양반 어디 갔어? 아, 참 장난이 짓궂으시다니까. 할아버지! 할아버지? 여기 계신가? 아, 집을 왜 잠가놨어? 할아버지, 여기 계신가? 할아버지 방이라고? 아니, 근데 같은 집에 사는 거 아니야? 문을 왜 잠가놔? 할아버지 여기 계세요? 내 박스 어디 갔죠? 어? 내 박스. 할아버지! 아, 딱 봐도 이거 침대 밑에 숨어 계시네. 나 잤다고? 두세 시간을 잤대. 할아버지는 주방이다. 저녁이 준비가 되었다. 나는 배고파서 점프했다. 침대에서. 하지만 문제가 있다. 그것은 저녁이다. 진짜다. 아, 잘 잤다. 배고픈데. 할아버지 오늘 저녁 뭐예요? 오늘 카레가 좀 끌리는데. 키친이 어디? 아, 방금 여기 그 나무 판자 있던 덴가? 할아버지 카레? 오늘 카레? 할아버지 오늘 카레? 뭐야, 나 순간이동해. 할아버지! 의자 좀 멀리 두시면 쥐는 편하게 앉고 저는 서서 먹으라고요? 아니, 할아버지! 아, 제가 아까 깜짝 놀라서 살짝 욕설을 뱉긴 했는데 이건 아니죠. 예? 저도 앉아서 먹어. 저도 인권이 있어요, 인권이. 이게 뭐예요, 할아버지? 아이, 서럽네, 그냥. 뭐. <laughs> 너무 맛있다, 근데. 아유, 하나만 더 주세요. 이거 이제 갖다 버려, 이거. 앉지도 못하는 거 왜 갖다 놨어? 할아버지, 저한테 화났어요? 어? Yes? 할아버지! 아, 말을 하시지, 말을 하지, 아? 아, 음식 맛은 좋았어요, 근데. 하나만 더 주세요. 가서 자라고요? 내가 말하는 거구나. 안녕히 주무세요, 할아버지. 밤. 할아버지 미행할까? 할아버지. 아니, 주무시라니까. 왜 앉아서 뭐해요? TV도 없는데 이거 뭐 구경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 여기 경치가 좋아요? 뭐지? 할아버지. 어? 에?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갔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방 쳐들어가 보자. 여기였나? 할아버지! 아, 문을 꼭 걸어 잠그고 계셔. 근데 여기 뭔가 위화감 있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잠이나 자야겠다. 쾅! 아, 바람이 닫았어요. 어, 뭐야? 나 안 잤는데. 늦은 밤. 늦밤. 아, 잠이 안 와. 무슨 소리지? 할아버지, 이렇게 가녀린 비명소리를. 괜찮으세요, 할아버지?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할아버지가 여자가 되었나봐. 미친, 개꿀잼이다. 만화 속에서만 보던 그런 건데. 이게 아닌가? 할아버지, 여기 있어요? 어디 가셨지? 할아버지, 거기서 뭐 하세요? 할아버지? 그래. 무슨 소리예요? 모른단다. 왜 여기 있어요? 몰라. 뭔가를 봤어요? 몰라. 제가 들어가 볼게요. 뭐야? 뭐야? 할아버지 여기 살짝 보일걸? 이게 뭐지? 저녁을 또 먹으라는데? 나 왜 여기서부터 시작해? 뭐 버그 걸렸나? 일단은 저녁을 먹으라는데. 아, 여기 강제 소환. 아, 누가 할아버지! 할아버지! 누가 스테이크에 토마토 케첩을 뿌려요? 아, 맛있나? 먹어볼까? 와, 미친 존맛. 미쳤다 이거. 와, 할아버지 미쳤다 이거. 와, 이거 어떻게 생각했대? 와, 지렸다. Basement 가래. 지하실이 어디지? 여기였나? 여기 bathroom 아니야? Bathroom? 여기였나? 할아버지 어디 계시지? 할아버지! 여기가 아닌가? 할아버지? 엄마? 내 방? 나 basement 가라고 한 거 아니었어? 쓰레기 버려야 되나 저거? 아, 이건가 보네. 뭔 소리야 이거? 어? 소리가 이상하다? 사람 아니야 이거? 이거 들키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자러 가야겠다. 딱 봐도 시체 같아 보이는데 모른 척 해야지. 응? 안 그럼 나도 뒤질 것 같으니까. 할아버지 시체 버리고, 아, 쓰레기 버리고 왔어요. 저 안 죽이실 거죠? 똑똑. 어, 좋아. 할아버지는 여전히 똑똑해. 강. 바람이 닫았어요. 아니, 왜 이따구로 넘어가는 거야 자꾸. 옆에 침대가 다 보여요. 어? 이게 무슨 소리지? 할아버지의 비명소리가 들렸어. 할아버지? Are you okay? 뭔 소리지? 어? 이걸 꼭 내려가야 될까? 옆집에 도움을 청해. 살려주세요. 할아버지가 여자가 되었어요. 아, 안 가죠. 아, 저길 꼭 내려가야 돼? 아니, 공포게임 주인공들은 다 왜 그러는 거야? 그냥 경찰 불러. 왜 내려가는 거야, 이거를. 멍청이 아니야? 경찰 부르면 될 것을. 그냥 문으로 막아, 이거. 딱 봐도 들어가기 싫어. 할아버지 심폐소생술하고 계시네? 아무것도 못 봤다, 아무것도 못 봤다. 아! 나 손자잖아. 아니, 할아버지 나 손자인데. 나 왜 죽여? 나 손자. 나 말 잘 들어. 나 케첩 바른 스테이크도 잘 먹었는데. 나 말 잘 들었는데. 아, 슬프네. 너무 슬프네. 자, Dinner Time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고요. 아, 슬프다. 이래서 말 잘 들으면 안 돼요. 여러분, 페르나가 됩시다. 자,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